와, 한경민 개오랜만.
<laughs> 다 오랜만에 보는 사람들만 나오네. 뭐, 동해 오빠 보려고 켰는데. 은혁 선배 머리가 민들레 홀씨 같아요. 나왔다!
팀 예드 never stop. 헐, 나 갑자기 기분 좋다.
오랜만에 이런 기분 느껴봐.
아, 미친! 아니 이거 언니, 아 이거 뉴욕 이거 봐봐. 이게 포인트야.
아, 미쳤네. 아, 잠시만. 갑자기 또 뭉클해져요.
응. 어떡해 언니, 나 저거 스카이 페스티벌 나 진짜 못 믿어. 이거 언니랑 내가 좋아하는 2018 제노잖아. 아역대다.
라이언스 유니폼이 너무 잘 어울려, 쟤는.
파랑이 잘 받아서. <gasps> 언니 이거 봐. 스타트 라인은 있었지만 end line은 없었던 도시래. 미친 거 아니야? 아, 나 요즘 좀 T 인간이었는데 갑자기 F 인간이 되네.
나재민 멋있다.
여기 나재민 또 있다, 언니.
내 본능을 당겨 zoom.
아까 재민이가 보여요.
생일은 제노가 그건데.
우리가 파티하네.
그럼 우리도 고생했잖아.
맞아.
그 뭐 A번이랑 B번 줘가지고 May에서 August 아니면 September에서 December 해가지고 거기 줬는데 콘서트 드림쇼 언제냐고. 근데 maybe A 이랬어. 그러니까 다들 6, 7월 컴백 생각하고 있잖아. 7월 컴백하고 8월에 드림쇼 할 것 같은데.
개 좋다.
문 연 거 맞지? 헐, 저거 완전 미쳤어. 저 눈웃음 개쩌는 거.
미안합니다.
두 번 했고요.
야, 앞에 잘렸다.
괜찮아. 뭐 꼴등이고요 하나? 이것도 5등 같은데?
5등이다.
네, 나는 정말 럽드는 내 체질이 아닌 것 같아.
자세가 저게 맞냐면서.
아크릴 키링 뽑았고. 근데 이거 5,000원이야. 좀 비싸지?
어?
근데 귀엽다 언니.
음.
귀여운 거 이거 다시 넣고. 이거는 이 인형 이거 미션 다 해서 띠부띠부실 받았고 이것도 했어. 말랑 키링. 근데 이건 좀 제노가 없어.
아,
사람이란 누군가의 첫사랑으로 기억되는 것.
야, 좀 싫은데, 멘트?
사람이란 누군가의 첫사랑으로 기억되는 것. 그래, 나도 누군가의 첫사랑이지. 이거 제노가 한 말이잖아.
첫사랑이었어. 진짜?
어, 그럴걸?
우리 제똥이가 저렇게 감성적인 애였다고?
언니 쟤는 F야. 진심 F야.
F 맞지? T 아니지?
어, P 아니야. T 아니야. 약간 나 같은 애인 것 같아.
S가 강해.
어, 근데 나보다 얘가 더 S가 강해. <laughs>
너 이거만 ISMR 해야 돼?
어, I, S, M, T, O. 귀엽다.
아, 저 진짜 이거 훔쳐가고 싶어요.
어, 가져.
아, 진짜?
응.
나 이거 진짜 가져도 돼?
응.
재밌겠다.
어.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하나 물어봐도 돼요?
네.
제노 뭐, 왜 좋아서 입덕했어요?
어? 나도 궁금하다.
어, 나는 애기들이 제노 좋아하는 걸 처음 봐가지고.
틱톡 보다가
아, 틱톡! 그래, 틱톡이야.
뭐 같은 거지?
갑자기 NCT 떴는데 그 그냥 멤버 이렇게 넘기면서 봤는데 사진이 있는 거예요.
아,
팬미팅 작년에 이번에 드림쇼는 못 가고 실패했어요?
실패했어요.
어,
아, 어떡해.
가세요?
아, 팬미팅? 저는 드림 안 가요.
팬미팅 실패했어요.
안 가요.
지금 럭드 1등이랑 4등, 5등 남아있어요.
1등이랑 5등 남아있어.
1등 뽑으세요, 1등.
네. <laughs> 한 겹, 두 겹 사이 우리 사이. 아, 이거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 나는 어디서 뭐 뽑은 줄 알았어.
그니까 나 폴라폴 그거 뽑은 줄 알았어.
난 럭드인 줄 알았어.
아, 교복 입고
어, 어떡해, 너무 귀여워. <laughs>
부럽다. 나도 교복 입고 싶어.
학생 중
그리고 특전 안에 편지 쓸 수 있는 것도 있어서 써서 여기 붙여주시면은 네.
네. 아, 네.
나보다 더 진심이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야지. 안녕히 가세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제노가 좋은 하루 되세요라는 말을 듣고 싶었다고 하니까 나도 해줘야지 사람들한테.
좋아. 어, 나 진짜 좋아.
저기 이거 제가 만든 건데 저 집에 또 있거든요. 그래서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귀여워.
아, 나도 학교 다니고 싶다. 근데 대학도 재밌긴 한데.
잠시만. 나 지금 고민 중이야. 학생 때로 돌아가면 중학교냐, 고등학교냐.
근데 난 고등학교 할래. 고등학생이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 선물 받았습니다.
네.
4시 3분 되면 알려주세요.
근데 여기서 우리 다 같이 이렇게?
뭘 축하해야 돼, 근데? <laughs> 내가 하자고 했지 뭐.
제노 생일 축하해? 53, 50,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제노야 생일 축하해 한 거야?
57, 58, 59, 땡!
하나, 둘, 셋. 제노야 생일 축하해.
제노야 생일 축하해! 아, 창피해.
<laughs> 왜 우리끼리잖아. 제노 생일 축하해.
나 이거 못 쓸 것 같아, 나는. 어, 응.
아, 난다. 뽑아주세요. 저 제 픽 야구복이라고 이렇게 써가지고.
보냈어요?
네.
섞어 섞어 섞어. 내 생각엔 이게 자꾸 섞어가지고 1등 안 뽑히는 거예요.
미쳤다. 미쳤다. 대박. 미쳤다. 얘 쓰러졌다. 1등이다. 행복해? 어? 나 오늘 여기 도와주러 온 보람이 있네. 개 미쳤다. 끝나고 나왔지요. <laughs> 우리는 이제 케이크 픽업을 갔다가 술 먹으러 갈게요.
하러 가봅시다. 안 겹치게 해야 돼.
빠염.
비닐봉투 있는데 준비해드릴까요?
네, 혹시 보냉백?
아, 제가 지금은 따로 보냉팩은 진행을 하지 않고 있고요. 케이크 자체가 얼어 있어서 상온에서 최대한 3, 4시간 정도.
아, 네네.
술집 찾다가 제노 자만추. <laughs> 개웃겨. 여기 가볼까? 여기는 그 차돌 짬뽕탕. 어, 언니 차돌 국물 떡볶이 있다.
아, 미쳤다.
맛있겠다. 여기 갈까? 여기가 소주 맥주 다 팔아.
아, 여기 갈까 우리?
그래? 우리 일단 제노가 우리를 반겨주는 기분이라.
너무 좋아.
그냥 여기로 좀 찍었어.
가자. 여기 앉을까? 아니면은
저기 안에 박혀있다.
그래. 짠짠. Waves for 제노.
너무 좋아.
우리 이거 어제 급하게 맞춘 거란 말이야. 까먹고 있다가.
네. 자, 하나, 둘, 셋. 제노!
개웃겨. 알아서 저 잘 꺾어 마실게요. 네. 집에 안전하게 가야 되기 때문에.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뭐 사적인 얘기를 많이 했어.
말할 수 없는 얘기를 많이 했어.
말할 수 없는 비밀이에요.
아니 그랬잖아. 재민이가 글램핑에서 막 쓰레기를 못생기게 한 죄송하다고.
재민아, 우리는 무슨 얘기를 하냐면 너네 얘기를 해.
진짜 드림 얘기밖에 안 해.
진짜 드림 얘기만 지금 몇 시간째 하고 있거든? 약간 재민이와 함께하는 시즈니 Q&A 하면 안 되나?
너무 괜찮을 것 같은데?
나 진짜 다 말해줄 수 있는데.
재민아, 우리 재민이 본다. <laughs> 재민아, 우리 이런 거 해. 재민아, 우리 이런 거 해. 아, 제노 생일 축하.
술 마시고 부탁했다.
아, 제노.
제가 제 거예요.
아, 얘 얼굴 모자이크 하려면 힘들겠다.
내가 가려줄게.
알겠어.
아니지, 아니 언니 근데 아직 우리가 결혼할 나이가 아니잖아. 아니야, 넌 결혼할 나이야. 너의 그럼 내가 올해까지만 사귀고 언니 줄게. 맞아.
언니는 아직 현 남친? 난 형부?
미래 남편.
어.
야, 근데 진짜 지금 개쪽팔리니까 좀 조용히 하자.
몇 개월 뒤에 내 거.
언니 아직 8개월 남았어.
야, 8개월은 뭐 얼마든 기다릴 수 있지.
아무튼 제노야 사랑해. 아니 잠깐, 생일 축하를 할까 사랑해로 할까?
사랑해, 사랑해. 둘 다 해, 둘 다 해.
일단 먼저 그럼 사랑해.
사랑해 먼저.
제노야 사랑해. 생일 축하해 제노야 생일 축하해.
카메라 볼까 어디 볼 거야? 제노와 시즈니와 함께 하나로 끝. 나 이거 어떡해? 아 진짜! 야, 제노야 너가 인기가 이렇게 많아. 제노야 아무튼 생일 축하한다. 안녕. 왜? 아니 이 언니 가만히 있어. 앞치마. 앞치마. 앞치마 없는데? 야, 야. 얼마나 아직 없는 거야. 아, 귀여워. 야, 나 토할 것 같아, 갑자기. 아, 미친.
Day and night 무지개를 닮은 넌 날 빛나게 해. When I need you.
마크, 야, 너 이거 좋아해? 나 이거 내 인생이거든? 난 이거만 먹어. 그렇긴 해. 우리 12시 안에 들어가는 정말 새나라 신데렐라들이거든.
신데렐라야? 어리야.
나는 신데렐라, 일렐라. 이제 요즘 애들은 이 노래 모르겠지? 아, 잠깐만, 잠깐만 끌게요. 나 교통카드 꺼내야 돼. 빠빠이.
했을 때 전화 오셨어.
진짜? 이제 나올 것 같아.
아니, 안 나올 걸?
나오지? 내 말 맞지? 내 말 맞지? 진짜 빨리 끝나.
너무 짧은데?
자, 이제 지하철 타러 갈게요.
일단은 개봉 뭘 시켰냐면요. 제가 팝추를 샀습니다. 원래 안 사려고 했는데 위시 앨범을 안 사기에는 조금 아쉬워서 이번에는 팝추만 시켰어요. 짠! 이렇게 왔고요. 헐, 귀엽게 생겼다. 오, 예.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위추도 가방에 아주 잘 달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뭔가 안 사기 조금 그랬어. 이번에 가방도 달고 있더라고요. 오, 오, 귀여워. <laughs> 오, 너무 귀엽다. 사실 색감이 제 취향은 아니거든요. 저는 이거보다 조금 더 색이 좀 파스텔 톤일 줄 알았는데 이렇게 딱 꼬리도 달려있고 가방도 메고 있고, 아, 가방이 되게 퀄리티가 <laughs> 생각보다 좋네. 오, 여기 초콜릿도 있고요. 이게 그 뭐 사진? 화보집? 뭐 이런 거. 아, 리쿠당! 리쿠당! 이렇게 초점 못 잡고 리쿠. 귀엽네. 귀엽네요. 귀엽네. 뭐 대충 보고, 사실 중요한 건 이게 아니잖아요. 여기 이렇게 잘 가방에 잘 넣어주고 닫습니다. 이게 근데 안 꽤 짱짱하구나. 날개가 커서 떨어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짠, 귀요미 했고, 이제 포카랑 뭐가 있다고 들었어요. 띠부띠부실? 뭐 이런 거. 일단 이렇게 꺼내고, 아, 이렇게 보면 이거 밑에 거, 이거 뭐야? 이거 그지 같은 거? 종이. 포카부터 봐볼까요? 저 눈을 감았거든요. 하나, 둘, 셋. 오! 시온이! 오! 저 시온잡이가 확실해요. 진짜 이거 앨범 엘깡 할 때, 위시 엘깡 할 때마다 시온이는 꼭 나오는 것 같아. 내일 4시에 나오란게요. 줄 거 있음께. 뽀뽀? 뽀뽀? 미쳤구나. 아, 귀엽다. 포카 잘 찍었네. 띠부띠부실. 하나, 둘, 셋. 누구야? 라쿠야. 이거 되게 크네. 띠부띠부실이. 귀엽다. 이건 뭐야? 아, 그냥 단체 플라. 귀엽다. 위시팀 미감 인정드립니다. 근데 드림 앨범도 좀 그렇게 뽑아줬으면 좋겠네? 드림 앨범 맨날 포토북이랑 이상한 지비츠 달려있는 그런 거 말고 우리도 이런 거 좀 내줘요. 그런 거 내주면 내가 돈을 얼마나 쓸 자신이 있는데 그런 걸 안 내주는 거야. 아무튼 오늘의 수확은 요렇게 귀여워. 빠빠이.